장성 백양사가 어린이 대상 템플스테이 연꽃아이 마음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지친 일상을 벗어나 사찰에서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조효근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와 물장구 소리가 백양사에 울려 퍼집니다. 시원한 간식과 함께 템플스테이 앞마당에 마련된 풀장에서 더위를 잊은 채 놀고 있습니다. 어린이 대상 템플스테이 연꽃아이 마음캠프는 도심 속 지친 일상을 벗어나 자연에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주고자 지난 사일 백양사에서 마련했습니다.
이번 백양사 어린이 마음캠프 연꽃아이 템플스테이를 통해서 어, 자연에서 뛰놀며 어, 스트레스에서 해방되고 자유롭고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라고요.
초등학생들로 구성된 아이들은 합장과 삼배 등 사찰의 예절을 배우며 불교의 가르침을 몸소 느껴봅니다. 식사 전 명상을 하고 아이들 입맛에 맞게 준비된 사찰 음식을 먹으며 어렵게만 느껴지던 불교가 친근하게 다가옵니다. 더불어 다양한 레크레이션 활동을 통해 친구들과 원 없이 몸을 움직이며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서로 웃고 떠드는 가운데 아이들의 표정은 점점 밝아집니다.
우리 학교는 좀 강당이 크긴 한데 반 친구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런 체육대회 같은 걸 잘 할 수 없는데 여기 와서 처음 보는 친구들이랑 같이 저런 체육대회를 해서 좋았습니다.
지도스님이 알려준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 아이들은 창의적인 생각과 각자만의 해석을 발표하며 서로의 생각을 들어보고 토의하기도 했습니다.
그 새로운 친구들하고 함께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템플스테이로 다른 사람들과 합의도 하고 다양한 활동을 할 때 자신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의견을 내놓으면서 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여름방학 중 자연 속 사찰에서 특별한 경험을 한 아이들. 서로 즐겁게 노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 얼굴엔 자연스레 부처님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BTN 뉴스 조유근입니다.